사실 이, 이 찬물 속의 한 줄기 햇빛처럼 아, 야, 희망이 그래도 좀 있나? 이런 생각이 든 장면이 뭐였냐면 어제 국회 정책실장 나와가지고 막 흥분해가지고 막 소리 지르고 막 이래, 이럴 때 그때 민주당의 원내대표인 김병기 원내대표가, 아, 운영위원장이죠, 거기선. 소리 지르면서 정책시장 막 이거 있잖아요. 제가 이걸 본 순간 전 사실 어떻게 느꼈는지 아세요? 이게 사실 민주당이 자신들이 여당이지만 동시에 입법부의 구성원이라는 인식을 갖고 있어야 하는데 그게 좀 전 희박하다고 봤는데 어제 김병기 원내대표가 막 소리 지르는 걸 보고서 어, 야, 이거는 진짜 좀 제대로 된 얘기가 제대로 돌아갈 가능성을 보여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.
이제 그 옛날에 이명박 대통령 때도 그 지금 그 부산시장 박형준 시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국회 뭐 국회 마무리하고 나면은 모이잖아요.
네. 네. 그때 정무수석이었죠.
어?
네.
모여가지고 식사하잖아요.
네.
박형준 시장이 와가지고 욕만 잔뜩 먹고 쫓겨났어.
어, 어.
그 무슨 지금 말하냐 그러면은 국회하고 소위 민주당하고 그 용산 대통령실하고 갭이 있는 거예요.
네.
용산 대통령실 너무 칼을 너무 많이 휘둘고 나가는 거야. 여기 민주당으로 봐서는 야 이건 내 몫인데 너가 다 해버리면은 원내는 뭘 하냐.
음.
그래서 지금 정책실장이 뭐 브리핑도 하고 계엄 문제까지도 뭐 연임도 넣었다가 뺐다가 뭐 이런 거 어, 하지요. 이런 게 뭐 모든 걸 다 하니까 국정기획실하고. 그러니까 아, 이 사람들의 잠재됐던 민주당에 잠재됐던 이 불만들이 어, 나오는 거죠. 그래서 특히 원내가 지금 안 보이잖아요. 민주당은. 그냥 뭐 정청래 보이고 추미애 보이고 그다음에 뭐 최민희 보이고 그러고 대통령실 이래 보이니까 우상호 그 수석이 옆에서 어,
막 손을 막 잡더라고요. 예?
막 잡아도 안 되대? 그, 야, 이거 우상호 수석이 서열이 낮은가?
아.
근데 짬밥이 그 원내 대표도 하고 <laughs> 짬밥이 있는데, 야, 저는, 야, 저, 저 정책실장이라는 사람이 원래 정책실장은 좀 차분하고 정무 쪽에서 막 이래도 정책실 쪽에서 조용한데 어제 보니까 야, 이 양반이 그 부동산 갭 투자를 했잖아요.
아이, 그럼요.
어, 본인이.
아니, 근데 그분이 제가 그걸 보니까 말을 잘못 알아들은 거예요.
어.
그러니까 흥분을 하는 게 이게 조금 자기가 제대로 이해하고 흥분했으면은 뭐 저건데 조금 제가 볼 때는 잘못 알아듣은 구석이 있어요. 그게 뭐 일각에선 김은혜, 김은혜 의원이 질문을 좀 뭐 섞어서 해서 이게 헷갈리게 됐다. 근데 뭐 어떻게 됐던 간에 이분이 좀 잘못 알아들으신 것 같더라고요.
아니, 본인의, 본인의 잘못이 있으니까 딸은 그 얘기가 아니잖아. <laughs> 딸 얘기는 어, 전세를 줄 수 있잖아요. 아버지가 저, 어, 뭐 딸에 대해서 전세값 빌려줬다 하대. 그럼 빌려줄 수 있잖아. 그런데 문제는 그 빌려주는 부분을 왜 다른 청년들한테도 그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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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몫들을 좀 줘야 되는 거 아니냐. 결론적으로 이러한 대출 부분을 막아버린 거 아니냐. 이런 뉘앙스인데 이게 본인의 갭 투자 문제하고 딸 전세 문제가 나오니까 민주당이 어느 정도로 부동산, 특히 용산이 부동산에 지금 알레지가 있느냐를 단면적으로 보여준 거예요.
음.
왜냐하면은 어, 부동산 문제가 나오고 청년 문제가 나오니까 이게 부동산 문제라는 게 한번 던져놓고 되돌리지를 못해요. 되돌리는 순간에 이게 막 폭풍적으로 일어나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들이 부동산 그 정책을 잘못했다는 건 아는데, 어? 십, 십일 호 정책이 잘못했다는 건 아는데 이걸 뒤로 바꾸를 못하잖아요. 그런데다가 딱 부동산 전세 문제, 전세하고 그다음에 그 저 저 저 청년 문제, 청년 문제가 딱 나오니까 여기서부터 자기는 아 이거 이게 나가 내가 부동산 개업 문제에 문제가 있어서 딸도 같이 엮었구나 지레 짐작하고 막 갔잖아요.
딸 대, 예. 그, 그, 그 보는 사람이 조금 놀랐어요.
그 난 그걸 보면서 아 그걸 보면서 어, 저 사람이 왜 흥분하지?
<laughs>
그러면 자기들은 아 그게 아니야. 부동산 청년에 대한 부분들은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. 이렇게 해명을 해야 되잖아요. 그게 뭐 보니 그게 남 가족들은 막 그 소위 그 집을 가져야 될 희망, 이 청년들의 마지막에 그런 희망들을 꺾어도 자기들은 아무 재책이 없는데 자기 가족을 손을 대니까 막 바라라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당신들이 이 부동산 문제에 알레지가 엄청 심하구나 <laughs> 그런 걸 느낍니다.